오늘이 안 되는데 내일이 어떻게 돼요? 내일이 안 되는데 내일 모레가 어떻게 되냐고. 이 세상에서 제일 나쁜 일이 목표는 높은데 실천을 안 하는 거야. 꿈은 있는데 실천을 안 하는 거. 그것처럼 불행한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평생 고통스럽게 산다고. 차라리 목표를 낮춰버리라고. 왜 목표를 높여놓고 하지도 않을 걸 가지고 왜 스스로를 괴롭히냐고. 그러지 마요. 여러분이 그 목표를 무조건 이뤄야 돼. 나는 무조건 이런 학교에 가야 돼. 그럼 거기에 대한 내 점수가 이건데 나 이 학교를 가야 돼. 그러면 갭이 있잖아. 그걸 하기 위해서 오늘 다 지워야 되거든. 오늘 놓치면 내일도 놓쳐요. 내일 모레 놓치고. 그럼 보나마나 일 년이 그냥 망한다고. 하냐 안 하냐 차이지 얼마나 열심히 하냐 열심히 안 하냐 차이도 아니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 년 동안 열심히 할 생각을 하지 말라니까. 열심히 하시면 안 돼. 열심히 하지 말고 그냥 하면 돼요. 왜? 이 세상의 구십 퍼센트는 열심히 안 하거든. 절대 단 하루도, 절대 단 하루도 놓치면 안 돼. 내일부터도 없어. 무조건 당장부터 시작해버려요. 그리고 단 하나도 놓쳐서는 안 된다. 그렇게 정말 완벽하게 끝냈더니 새벽 여섯 시가 됐어. 잠 한숨도 못 자고 학교를 갔어. 그게 안 해봤죠. 이 세상은 하고자 하는 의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만의 리그예요. 금수저만의 리그 웃기지 마세요. 그거는 그렇게 하기가 싫은 사람들이 세상에 자기의 부족함을 탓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이야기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무슨 금수저의 세상입니까? 아닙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안 할 뿐입니다. 지레 겁을 먹고 어차피 헬조선에 태어난 거 나는 열심히 해도 안 된다라는 얘기 많이 들으니 나는 인생의 실패자야 라고 시작을 하고 대부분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잘 생각해봐. 전 국민이 누구나 거쳐간다는 이 통과 의례 같은 수능에서도 열심히 하는 사람이 여러분 반에 몇 명 있었어. 그게 세상이야. 세상의 압축판이야. 대부분 다 처음부터 포기해요. 그래서 하려는 의지를 가진 사람은 극소수예요. 예전에 기업체에서 사람 뽑을 때 학력을 보는 이유가 뭐냐면 확률이거 확률. 똘똘할 확률이 좀 높거든. 거기서 똘똘한 학력도 아니고 학벌 아니야. 백 아니야. 아부 아니야. 뭐야? 태도야, 태도. 삶을 바라보는 태도. 성공한 사람들은 반드시 존재하는 세 가지. 다이어트, 담배 끊기, 공부. 똑같다니까? 세 가지 다 특이한 점이 뭐야? 미래 쾌락을 위해서 당장의 쾌락을 끊는 괴로움이야. 이 세 가지가 다. 미래 행복을 위해서 당장의 행복을 죽이는 게임이라고. 이게 사람이면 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당장의 쾌감이 중요하지. 당장 먹고 싶고 당장 피고 싶고 당장 놀고 싶잖아요. 근데 지금 노는 걸 참으면, 지금 피는 걸 참고 지금 먹는 걸 참으면 미래에 건강해지거나 예뻐지거나 원하는 학교에 갈 수 있다는 걸 뻔히 알면서도 당장에 있는 걸 끊는 게 되게 힘든 거거든. 그래서 세 가지 모두 다 스스로가 타협하게 돼요. 그걸 끊어내셔. 인생은 다 장애예요, 여러분. 다 뜻대로 안 돼요. 그러니까 재밌는 거예요, 이게. 아무것도 여러분이 상상 속에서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상처받지 마요. 선생님 공부 좀 했다 보니까 야, 성적이 안 오르네요. 제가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나요? 그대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고 있는 방법이 제가 여러분한테 얘기했던 것처럼 완벽하게 본질을 추구하고 있다면 그 방법이 맞는 거라고요. 어디에나 정체기가 있고 암흑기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 자체가 그렇다니까요, 여러분.